자, 구약성경 818페이지 시편 24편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818페이지 시편 24편 1절부터 10절까지 짧은 시편이기 때문에 전체를 뜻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4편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이 시편 24편은 언약궤가 잃어버렸었죠? 블레셋에게 빼앗겼습니다. 전쟁 때. 근데 다 그 블레셋 지방, 블레셋 사람들이 좋다고 그것을 뺏어갔는데 자기들 그 다곤 신전에 갖다 놨더니 어떤 일이 생겼어요? 자기들이 섬기던 그 신상이 그냥 쓰러지고 손이 다 잘리고 그런 일이 벌어졌죠. 놀래가지고 그 여호와의 법궤를 그 다른 도시로 보냅니다. 그랬더니 독종이 생기기 시작하죠. 블레셋 전체가 그 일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다시 여호와의 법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돌려보낸 법궤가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오벳 에돔이란 사람의 집에 20년간 안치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 나중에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그 법궤를 옮겨오죠. 오늘 이 24편, 시편 24편은 바로 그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다윗이 너무너무 기뻐서 지은 시편입니다. 사무엘하서 6장에 보면 이때 다윗이 얼마나 이 일을 기뻐했는지 백성들 앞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만큼 다윗이 여호와의 법궤가 돌아오는 것을 기뻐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잖아요. 그러니까 법궤가 돌아온다는 것은 하나님을 맞이한다는 것과 똑같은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기뻐했습니다. 자, 오늘 시편 24편 1절에 보면은 마치 창세기 1장, 2장을 읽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리다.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지으셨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마치 그 구절을 그대로 또 한 번 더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존재가, 피조물이 과연 무엇을 위하여 존재하는가, 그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을 지으셨습니다. 결국 피조물은 창조주를 위해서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됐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들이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언제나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그런 말 아마 수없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교회를 다니면서 너무너무 많이 들었고 또 저 역시 성도님들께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렇지만 결국 우리의 믿음이 너무너무 쪼그라든 모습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면서도 실제 관심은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것이죠. 아우, 내 사업이 부도가 날 지경이 됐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기적적으로 회복됐어. 할렐루야. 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서 강조점이 뭐예요? 여기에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아니면 내 사업이에요?
자꾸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영역으로 자꾸 어떤 면에서 보면 줄어들고 쪼그라들어요. 오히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을 더 넘어서서 계속 하나님의 영광으로 더 높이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자꾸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로 끌어내려서 아주 조그마한 하나님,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존재, 그 정도로 만족을 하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정말 너무너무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이렇게 좀, 예를 들어서 뭐 주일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무슨 이유만 생기면 빠지려 하고 그런 모습이 참 안타까울 때가 너무 많습니다. 예배를 왜 드릴까요? 예배. 예배에서 핵심은 우리의 만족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예배 시간에 불쾌하든 유쾌하든 그것은 우리의 초점이 사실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배의 초점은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 예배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사실 예배 드리는 자들의 마음이나 기분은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뭐에 대해서 제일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예배 드릴 때 내가 기분이 좋은가 안 좋은가. 그게 이제 우리에게 관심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첫째 관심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 기분이 먼저 최우선 순위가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예배의 초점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걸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고, 예배자에게 예배를 드릴 때 가장 그 장애물은 결국 자기 마음속에 숨어있는 이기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돼요. 우리는 이런 이기심을 벗어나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다윗이 3절에 이렇게 묻고 있죠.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과연 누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인가? 4절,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한마디로 영적인 민감성이 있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 이런 칭찬받았어요. 근데 그런 다윗이 죄를 안 지었나요? 다윗이 엄청난 죄를 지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짓지 않는 그런 살인죄까지도 저지른 사람이 다윗이에요. 근데 다윗은 왜 하나님께 그런 칭찬을 받았을까요? 그것은 다윗의 영적인 민감성 때문이에요. 자기가 잘못을 했을 때 즉시로 그 잘못을 깨닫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할 줄 알았던 자가 다윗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런 아침 기도회라든지 주중 예배라든지 주일 예배라든지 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 시간이잖아요. 예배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 뵙는 것이죠. 그것이 예배의 첫 번째 목적입니다. 우리의 상황, 우리의 사정, 우리의 기분, 이것은 늘 뒷전으로 다음 순서로 물러나 있어야 돼요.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예배의 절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고, 그것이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피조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피조물들이 하는 역할을 잘 보면요, 인간 말고 다른 피조물들은 열심히 그 지어진 목적대로 살아갑니다. 나무는 성장을 해서 잎을 내고요. 꽃은 때가 되면 꽃이 피고요. 새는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 자기 지어진 목적대로 그렇게 살아가요. 오직 한 가지 존재, 가장 존엄한 존재인 인간만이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해서 하나님께 반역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이나 저나 이 땅에 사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의 지어진 목적대로 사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큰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예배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가치다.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일을 할 수도 있고 자녀를 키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는 여러 가지 행동들이 있죠. 그거 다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그것은 결코 우선순위에서 첫 번째가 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그 나머지 일을 한다면 우리의 삶은 정말 가치 있는 삶이 돼요. 근데 그 나머지 일 때문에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 뒷전으로 물러난다면 우리는 후회밖에 남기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들이 피조물이라는 것, 그리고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만나 뵙기 위해서는 영적인 민감성을 가지고 늘 우리 자신을 살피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것을 가장 잘 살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시간. 그러니까 예배에 있어서 내 기분, 내 상태, 그것이 우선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그것이 우선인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깨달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그 깨달음 하나로 목회자가 되기를 원했고 지금도 그걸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너무너무 부족하고 참 내가 내 자신을 봐도 참 한심한 존재이지만 그래도 그 한 가지를 잃지 않기에 내 삶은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마 동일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고 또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계실 겁니다. 이 마음이 결코 흔들리거나 변해서는 안 되겠지요. 사탄은 계속 우리를 공격합니다. 어떤 때는 우리 몸이 좀 불편할 때도 있고 마음이 불편할 때도 있고 상황이 안 좋아질 때도 있고 그때마다 계속 묻죠. 사탄이 우리를 쿡쿡 찌릅니다. 너 진짜니? 너 진짜 하나님을 섬기니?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아주 자세하게 감찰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면 아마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것을 너무너무 기뻐하시지 않을까. 하늘에서 큰 잔치가 벌어지지 않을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하늘의 잔치를 마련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말씀